어때요? 짬뽕한 탈. 고! 세 번째 거. 그만 울어라 좀! 쟤 왜 저러니? 매미야 진짜. 4100만. 얘 또 뭔 손가락이야. 맘맘맘맘맘. 안녕하세요 여러분, 찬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비상교육 개념 플러스 유형과 함께 할 건데요. 아주 감사하게도 저에게 좋은 정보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와! 이번에는 비상교육과 인생네컷이 협업한 재밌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고등수학 있잖아요. 고등수학은 수능수학의 바탕이 되는 새로운 개념을 배우고 다양한 문제에 적용하며 응용력을 키우는 시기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 포함 진짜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과목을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우리 후배들에게 적용될 2022 개정 교육과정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드려볼게요. 수학 과목은 개념을 탄탄하게 익히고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에 그 개념을 적용하면서 해결력을 높여야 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수능 수학은 기출 문제집을 통해 수능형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는 것이 되게 되게 중요한데 이 과정에서 개념이 탄탄하지 못하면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되게 어려움이 생기거든요. 바로 이럴 때 유용하게 공부할 수 있는 비상교육 개념 플러스 유형 요 교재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얘는 이제 고등수학 내신 기본서로 개념을 이해하고 또 다양한 문제풀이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개념서인데
22년간 4,100만 권 판매된 베스트셀러라고 합니다.
대박이죠? 짠! 요건 저희 학년이 사용하는 교재로 1호 개정 수학 1이고요. 요거는 2 개정 교육과정에 맞춰 새로 출판된 공통수학 1, 2입니다.
이 교재는 25년에 고등학교 1학년이 되는 후배님들이 보시면 되는데요.
2022 교육과정에 해당하는 학년, 그러니까 25년 3월 기준 고등학교 1학년 그리고 25년 중학교 1학년부터 새로운 교육과정이 적용되며 바뀌는 부분이 많다고 합니다. 수학 개념은 학교 내신에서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중에 보게 될 수능에서도 문제풀이의 기초가 되어 아주 중요하니까 개정되는 내용에 맞춰 지금부터 개념을 차곡차곡 쌓아두셔야 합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고등 수학에서의 2022 개정 교육과정을 설명드리면
수학 상하 과목명이 공통수학으로 변경되고요. 2차 함수의 최대 최소가 중3 과정으로 하향 이동한다고 합니다. 행렬이 추가되고 역행렬이 제외되고요. 경우의 수가 2학기에서 1학기로 이동하는 등.
이런 식의 많은 변화들이 있기 때문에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되는 후배님들의 대비도 꼭 필요할 텐데요. 가장 궁금해할 만한 내용, 바로 어떤 교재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개념 플러스 유형 교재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개념편은 개념 정리와 함께 자주 출제되는 문제와 풀이 방법을 보여주고 유사 문제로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요. 한번 쭉 볼까요?
또 여기 유형편은 출제율 높은 문제들만 모아가지고 개념편에서 학습한 개념을 다양한 유형의 문제에 적용하고 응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집을 선택할 때 자신의 수준에 맞는 문제집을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개념 플러스 유형은 난이도별로 공부할 수 있도록 다양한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내년에 이제 중학생이 되는 후배님들은 자신의 수준에 따라 교재를 선택해서 공부해주면 되는데, 선행학습에는 라이트편을 활용하여 공부하고 학교 진도 복습용으로는 파워 교재를 풀어주면 개념을 아주 탄탄하게 다지고 다양한 문제 유형의 개념을 적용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답니다. 2022 개정 교육과정으로 새롭게 출판되며 중고등 개념 플러스 유형 교재 구성이 달라졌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중학 1호 개정은 라이트, 파워, 탑 구성. 현재 중학교 1에서 3학년. 중학 2 개정은 라이트, 파워로 구성. 2025년 중학교 1학년 해당. 고등 1호 개정은 개념 플러스 유형 라이트 예비고등, 개념 플러스 유형 고등으로 구성. 현재 고등학교 1에서 3학년이고요. 고등 2 개정은 개념 플러스 유형으로 구성. 2025년 고등학교 1학년 해당입니다. 와!
이렇게 개념편을 통해 체계적으로 개념을 익히고 유형편을 통해 실전 감각을 키워 문제를 빠르게 푸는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게 개념 플러스 유형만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특히 이 교재가 다른 교재에 비해서 내부 디자인 자체가 깔끔하고 내용이 한눈에 들어와서 되게 좋았어요. 개념 정리도 친절하고 상세하게 되어 있어서 혼자 공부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었고, 자주 출제되는 문제, 유사 문제로 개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구성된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미 선생님들도 학교 진도 문제집이나 선행학습, 수능 대비 문제집으로 많이 많이 추천해주셔서 믿을만 한데다 난이도별로 다양한 문제들을 만나볼 수 있으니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와도 대비 가능하게 만들어준다는 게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이 개정으로 새롭게 출시되면서 상세하면서도 깔끔한 개념 정리와 마인드맵, 문제마다 난이도가 표기되어 있는 등 더 든든한 구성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니까 25년에 중1, 고1 되는 친구들은 개념 플러스 유형으로 수학 성적에 대한 고민을 날려보도록 합시다. 알겠어요? <laughs> 여기서 여러분 수학 과목 잘 공부하는 공부 팁 공유해드릴게요.
항상 틀린 문제나 헷갈렸던 문제는 풀이 과정을 상세하게 오답노트에 정리하고 자주 틀리는 문제는 따로 메모 후 지속적으로 풀면서 문제에 익숙해지도록 비슷한 유형을 같이 모아서 반복적으로 풀어보기.
잊지 말고 적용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아주 열심히 공부해보자고요. 그리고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게 남았어요. 비상교육에서 인생네컷과 협업해 만렙 네컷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제가 또 인생네컷에 방문해서 참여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또 이제 혼자 가면 조금 그러니까 오빠랑 같이 가볼 거예요. 오빠! <laughs> 만렙 네컷을 찍으러 인생 네컷에 왔습니다. 일단 저 혼자 오지 않았고요. 오빠랑 같이 왔어요. 예쁘고 귀엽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많이 길었지?
<laughs> 왜 이렇게 얼굴이 웃기지? 어때요? 짬뽕한 탈. 현타 온다.
쌈뽕한 포켓몬.
빨리 찍을게요. 가자 찍으러.
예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인생 네컷에 들어가셔가지고 콜라보 이벤트를 이렇게 쌈뽕하게 들어갑니다. 유형 만렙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짠! 이렇게 찍을 수가 있답니다.
와, 대박.
프레임이 너무 귀엽게 다양하게 있다. 이런 거 좀 핑크 좀 귀엽지 않아?
핑크하자.
Good.
2, 1, 1.
오!
오! 개잘 나와. <laughs> 이쁘게 찍었습니다. 잘 나왔죠? 이게 너무 잘 나왔다.
Good!
세 번째 거. 여러분들도 만렙 네컷으로 이쁘게 한번 찍어보세요.
만렙이 되어라. Just go!
화이팅! <laughs>
갱갱갱.
맞다 여러분, 원래 선착순 5,000명 만렙 네컷 무료 촬영권 증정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많은 참여에 조기 종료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기회는 있고요. 만렙 네컷 소식 공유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블로그나 인스타에 필수 해시태그를 넣어서 이벤트 소식을 공유하면 되는데 만렙 네컷 촬영 후기를 함께 업로드하면 경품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와! 촬영권이 없어도 인생 네컷 매장에서 만렙 네컷 프레임 선택 후 촬영이 가능하니 참여하고 에어팟부터 신세계 상품권 그리고 배민 쿠폰 등등 엄청난 경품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꼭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열공해서 원하시는 꿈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화이팅!